그리고 여기 보시면 규원사화, 아직도 규원사화가 위서라고 추정하는 인간들이 또 온라인에 도배해놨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다 결론 지십시오. 이 규원사를 심사한 분이 우리나라 그 뭡니까 학가의 유명한 손복 이선생이 가지고 있던 삼국유사가 요번에 국보가 되었습니다. 8번 삼국유사. 손복 이선생, 이가원 선생, 임창수 선생 이 세 분이 붙어서 이 환단고기를 다 검사를 했습니다. 그래서 결론이 뭐냐? 요 책은 숙종시대에 나온 진서가 맞다고 결정이 끝났습니다. 끝났는데도 어때요? 진서로 나왔다는 내용을 지금까지 우리나라 사학계에서 발표를 안 하고 어때요? 그 몇 놈이 모여가지고 자기들이 또 시했대요. 논문을 돌리치기 하면서 내 논문을 저쪽에서 인용하고 요 논문을 여기서 인용하고 이런 식으로 논문을 몇 편 만들어가지고 아주 다수로 통설로 어떻습니까? 다수가 규원사를 위서로 인정했다고 논문을 욕꼬라지로 쓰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하지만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드립니다. 환단고기는 전문가들에 의해서 숙종본, 이 본은 진서로 다 끝난 게임입니다. 그래서 인터넷 들어가셔가지고 규원사를 위서로 추정하는 놈 이름 추적해 보시면 한 네댓 명이 걸릴 겁니다. 네댓 명이. 네댓 명이서 논문을 돌려쓰기를 해요. 주구들끼리. 그러면서 논문 숫자 만들어가지고 야, 학계의 통설로 환단고기 규원사는 위서라고 밝혀졌다. 이런 개소리 다 거짓말입니다, 여러분들. 전부 다 거짓말이에요. 어? 온라인이 좋은 점도 있으면서 어떻습니까? 잘못 장난치면 어떻습니까? 국민 전체가 다 속아 넘어갑니다.